진로 변경 차량을 골라 보복운전과 뺑소니 혐의를 뒤집어 씌워 보험금을 챙긴 이들이 잇따라 적발됐습니다. 이들은 수사를 방해하기 위해 담당 경찰과 판사, 검사를 상대로 백여 차례 고소까지 한 걸로 드러났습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해운대구의 한 도로. 오십 대 운전자 A 씨가 맞은편에 오던 차량을 가로막더니 차량에서 내립니다. 이윽고 상대 차량이 지나가려고 하자 앞바퀴에 발이 밟혔다고 주장합니다. 김해의 또 다른 도로. 육십 대 B 씨가 차선을 바꾼 차량을 따라가더니 그대로 들이받습니다. 급정거를 했다는 이유입니다. 부산경찰청은 상습적으로 고의 교통사고를 내 보험금을 가로챈 혐의로 A씨와 B씨를 구속해 검찰에 넘겼습니다. 이들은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최근까지 부산과 서울 일대에서 진로를 변경하는 차량을 고의로 들이받거나 비접촉 사고를 당했다며 A씨는 사천오백만 원, B씨는 이억 오천만 원 상당의 보험금을 챙겼습니다.
피의자 A씨는 자신이 보복운전을 하고 상대방이 보복운전을 하였다고 수사기관에 접수를 하여 보험금을 편취한 사례이며, B씨의 경우는 진로 변경하는 차량을 상대로 급정지하였다고 하면서 다쳤다고 주장하며 병원에 입원하여 보험금을 편취한 사례입니다.
A씨는 경찰관과 검사, 판사를 직권 남용 혐의 등으로 삼십 차례 고소했고, B씨는 장애인 행세를 하며 권리행사 방해와 직권 남용 등으로 담당 경찰관을 칠십오 차례 고소하는 등 수사를 지연시킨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A씨의 경우는 검사, 어, 어, 보복운전을 수사한 수사관, 기소한 검사, 판결한 판사를 직권남용으로 고소를 하였고, 본건을 담당한 수사관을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등으로 고소를 하였습니다. 담당 수사관을 고소함으로써 수사가 굉장히 지연되었고 수사의 방향을 흐리게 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경찰은 최근 진로 변경 차량을 상대로 보험 사기를 노리거나 뺑소니로 허위 신고를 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다며 보험 사기로 의심되는 경우 수사기관에 적극 신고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찬입니다.